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급등 타이밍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도 먼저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 주도주로 등극했었던 원전 관련주들 다시 한번 미국 쪽에서 긍정적인 이슈들이 나타나고 있겠습니다. 2000조 트럼프 미국 원전 확대 정책에 따라 가지고 주목하셔야 되는 대장 기업들 어떤 것들이 있느냐 체크를 해볼 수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나라 지금 고리 2호기의 계속운전 결정이 불발났죠. 현재 원전업계에서 굉장히 원성이 자자한 그런 상황인데요. 고리 2호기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 지금 2030년까지 원전 10기가 중지 예정인 그런 상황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향후 10배 이상으로 성장을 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그러는 과정에서 이 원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부지를 선정을 하는 것도 굉장히 님비 시설이기 때문에 뭐 지역 주민들의 그런 이제 뭐 허락을 받게 된다라고 하던가 아니면 지원금 같은 경우도 줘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죠. 그러다 보니까 원전 시장 같은 경우도 이 전력 인프라로서 뭐 몇십조 원이 투자가 되는, 그리고 1, 2년짜리 사업도 아니고 뭐 10년, 20년 동안 지어야 되는 그런 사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라가 뭐 만드는, 지금 이제 수주를 하는 것도 국가가 나서서 하고 발주를 하는 것도 국가, 팀코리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되게 됐었는데 최근에 AI 데이터 센터 붐으로 통해 가지고 민간 위주로 원전 시장이 재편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 세계에 돈 많은 빅테크들이 직접 돈을 내어 가지고 이 원전을 직접 지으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만의 원전을 만들려고 하는, 데이터 센터만을 위한 그런 원전을 만들려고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대통령 같은 경우도 원전 연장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입장이에요. 현재 원안위에서 독박을 쓰기 싫어가지고 이거 계속 운전 결정을 불발을 시켰는데 대통령이 이제 해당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게 될 겁니다. 이것까지 막아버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전기 가격 인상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나게 될 겁니다. 여름에 100만 원씩 그 전기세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원전 계속 운전은 100년까지 연장을 하려고 하고 있겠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그냥 연장만 때리는 게 아니라 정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비를 하는 과정에서 안전성 강화 설비들을 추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쪽에서 지금 단기 수요가 살아날 수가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이렇게 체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글로벌 원전 시장의 확대입니다. 이번 달, 지난달이었죠. 9월 25일에 원안위가 개최가 되었어요. 그래서 고리 2호기 계속 운전. 그러니까 원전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건설할 때 수명을 한 30년 정도를 잡고 건설을 하게 돼요. 근데 워낙에 원전이 안전에 안전을 거듭해야 되는 그런 설비이기 때문에 30년을 넘어서 한 100년, 200년 정도 끄떡없을 정도로 굉장히 강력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30년만 쓰고 갖다 버리기에는 이게 시설이 너무 아까운 거죠. 그러니까 지금 보통 전 세계 주요 원전들 같은 경우는 30년을 넘어서 뭐 50년, 80년 이런 식으로 수명을 연장을 해가지고 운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고리 2호기 같은 경우도 이제 수명이 다 돼가지고 계속 운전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원안위 쪽에서 관련 결정을 보류해버렸어요. 그래서 원자력 업계에서 이거 정치적인 입김이 있는 거냐, 굉장히 심각한 유감을 표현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이미 이 고리 2호기 같은 경우는 한국 원자력 안전기술원 쪽에서 안정성 검사도 통과를 했고 이미 원안위 심의까지 마친 상태여가지고 굉장히 계속 운전에 대한 그런 결정 가능성이 높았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 이거 당연히 연장되겠지 하고 있었는데 좀 충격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과거에 이 문정부의 탈원전 정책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지금 이제 국내 원전으로 납품 대기 중이던 두산의 원자로 주기기가 납품이 멈춰가지고 한 5천억 정도를 손실을 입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죠. 그것 때문에 이제 두산 같은 경우도 굉장히 휘청휘청하는 기업이 휘청하고, 그리고 이제 뭐 본사 위치한 창원산단 같은 경우도 뭐 개미새끼 한 마리 안 굴러다닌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을 정도로 원전 생태계가 아무래도 이 정치적인 입김 때문에 굉장히 좌지우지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이제 좀 우려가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죠. 현재 2030년까지 중지 예정인 국내 원전 같은 경우는 10기 정도입니다. 지금 이 고리 2호기는 10기 중에 첫 번째 연장 불발 사례에 불과해요. 지금 만약에 이게 연장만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100조 이상은 국가의 에너지 비용의 절감이 가능해지게 되거든요. 이거 연장 안 하면은 지금 현재 뭐 반도체 생산 비용 급증하고 이제 이제 우리 집에서 쓰는 전기 비용 같은 경우도 급증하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제 막을 수가 없을 겁니다. 전기 비용 급증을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이 이제 또 이런 것들을 놓고 보게 된다라고 했을 때 전기 요금이 급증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거 누구 때문이냐라고 하면서 지금 뭐 정부 여당 쪽의 지지율이 빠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걸 그냥 국가 보조금으로 지원을 해버려 가지고 재정이 빵꾸가 나버릴 수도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이다. 이미 이제 2023년부터 벌써 3기가 멈춰 있고 계속 운전 이거를 심사를 해야 되는데 내년부터 해가지고 5.9기가와트 원전 대형 원전으로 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6기의 원전이 가동이 멈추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이게 원전이 멈추게 된다라고 하면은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됐어요. 근데 이제 정부의 그런 의지 때문에 한전이 정부가 지지율 낮아지면 안 되다 보니까 한전이 원가 이하로 전력을 공급을 해 와가지고 최근에 누적 뭐 적자가 한전이 40조가 마이너스가 됐다. 그런 것들이 이제 나타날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제 뭐 전기세를 올려야 되는데 못 올리게 틀어막고 있었다 보니까 그런 이제 상황이었는데, 뭐 지난 정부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이 전기세를 올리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죠. 근데 지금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어가지고 한 정부가 지시를 해가지고 한전한테 원가 이하로 전력 공급을 해라. 그러면은 적자가 쌓이죠. 근데 한전은 상장기업입니다. 주주의 이득을 우선시해야 돼요. 그럼 배임죄 걸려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주주 소환이라고 하던가 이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을 계속 운전을 하지 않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허가가 떨어지지 않게 된다라고 했을 때 이 부메랑들이 전부 다 이제 민주당에게 갈 수가 있는 그런 상황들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계속 운전 같은 경우도 지금 좀 충격적인 결과였는데 아마 지금 이 파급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조만간 이 계속 운전 결정이 날 거다. 다른 이제 지금 10기 국내 원전 같은 경우도 아마 연장이 날 거다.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호재로서 받아들이게 되면서 원전 주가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수가 있겠죠. 지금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원전 100년 시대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용시한 30년을 넘어서 여기에다가 플러스 뭐 20년, 20년 플러스 해가지고 60년에서 한 80년 정도 쓰자. 근데 여기에다가 플러스 20년을 더해줘 버리다. 그냥 100년 쓰자. 이래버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미 지금 미국 정부 같은 경우는 설계 수명이 지난 원전이 100개 가까이 되고 있어요. 얘네들이 이미 20년 계속 원전은 승인이 다 나버린 상황이고요.
평균 수명이 40년에서 원래 이제 원전이 보통 한 30년으로 만들어졌다가 10년은 기본적으로 연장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번에 고리 2호기는 이 10년 연장도 통과가 안 된 거예요. 당황스럽죠. 그래서 지금 원래 평균 수명 한 40년에서 최대 40년, 80년까지 연장이 된다. 근데 여기에다 지금 미국은 20년을 플러스 해가지고 단기 전력이 너무 부족한 상황에서 원전을 폐쇄시켜버리게 된다라고 하면 전기 비용이 너무 급증을 하니까 아예 그냥 100년까지 써버리자, 이런 이제 운전 계획을 갖고 사업들이 추진이 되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탈원전의 상징인 스리마일 섬이 원전이 폐쇄가 되었었는데 이거 5년 만에 재가동 결정을 할 수가 있을 정도로 지금 원전을 대폭 상향을 하고, 특히나 지금 이런 계속 운전이라고 하던가 폐쇄 원전 재가동 같은 경우는 신규 원전 건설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빠르게 대규모 전력을 확보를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런 조치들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계속적으로 나타나게 될 거다. 한국만 거꾸로 가고 있는데 이게 지금 돌아올 그런 여론의 부메랑이 너무너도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조만간 이 부분 글로벌 스탠다드를 따라서 아마 조치가 빠르게 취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원전을 계속 운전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신규 원전의 건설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신규 원전 그리고 계속 운전까지 진행이 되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나라 원전 관련된 기업들의 활로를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지금 이제 원전 산업 같은 경우 지금 국가 중심에서 민간 사업으로 재편이 되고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 정부가 신규 원전 사업을 거의 틀어 막으려고 하고 있겠죠. 그래서 지금 해외로 빠르게 이제 나가가지고 해외 원전 기업들과 협력을 빠르게 해야 돈을 또 많이 벌을 수가 있겠죠. 지금부터는 글로벌 수출을 할 수가 있는 기업들은 각자 도생으로 살아남을 수가 있게 될 겁니다. 한수원에만 기대면 안 된다는 거죠. 글로벌 원전 기업들과의 협력 확대를 해야 된다. 그리고 앞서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지금 이제 수명이 단 원전을 계속 운전을 한다. 그러면은 또 이거 정비 들어가야 되겠죠? 아니면은 아예 이제 탈원전 때문에 폐쇄가 된 원전 같은 경우도 정비해가지고 재가동을 하려고 하겠죠? 이런 것들을 지금 이제 발전 정비 기업들이 전부 다 해외 수주로서 딸 수가 있는 수조 원짜리 먹거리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이제 국내 기업들이 따올 수가 있게 된다. AI 데이터 센터 필요 전력량이 2017년 500테라와트시 규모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부터 5년 내에 10배 가까이 급증을 하게 되는 거고요.
주요국 정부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의 중장기 전력 계획에서 이렇게까지 AI의 폭발적인 성장을 고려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주요국 정부가 뭐 전기차라고 하던가 아니면 AI 데이터 센터 지금까지는 어떻게 전력 공급을 해오다가 이제는 두 손 두 발 다 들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데이터 센터 근처에 있는 그 뭐 인근 지역들 같은 경우 일자리 어마무시한 뭐 그런 고소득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 것은 좋겠지만 AI 데이터 인근에 살게 된다라고 하면 전기 비용이 엄청 올라가요. 전기를 데이터 센터가 다 가져가 버리다 보니까 전기가 부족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주요국 정부들이 아, 이제 너네 AI 데이터 센터에게 전력 공급을 못 해주겠다, 미안하다, 너네들 알아서 알아봐라, 이렇게 하고 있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빅테크 위주로 민간 원전 시장이 빠르게 형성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구글이나 이런 데이터 센터를 짓게 된다라고 하면은 원전을 짓고, 아니면은 내지는 아예 초대형 데이터 센터 클러스터가 형성이 되어가지고 여기서 뭐 구글이나 오픈 AI, 마이크로소프트, 뭐 테슬라, 뭐 아니면 뭐 아마존 이런 데이터 센터가 모여서 이 안에 대형 원전이 한 2개, 4개 정도가 건설이 되어서 다른 이제 뭐 시민들한테 제공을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AI 데이터 센터만을 위해 가지고 원전이 운영이 되는 그런 것들 같은 경우도 지금 고려가 되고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글로벌 선두권 소형 모듈 원전 프로젝트 같은 경우 일단은 시범 사업들이 뭐 유럽이나 이런 쪽 아니면 미국에서도 진행이 되고 있겠죠. 여기에서 이제 프로젝트 참여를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 글로벌 빅테크의 이런 민간 원전 시장으로의 수혜가 굉장히 빠르게 프리미엄까지도 기대가 될 수가 있겠다. 이 SMR 쪽으로 참여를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 특히나 프리미엄이다. 앞서 말씀을 드렸었던 정비 관련된 기업들 같은 경우도 민간 원전 시장으로 진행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정비 수요가 빠르게 올라갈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SMR에 대한 준비를 하게 되는 기업들 같은 경우 주가에 프리미엄 기대를 할 수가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 현재 우리 대통령 같은 경우도 신규 원전 건설 같은 경우는 안 하려고 하는데 원전 수명 연장 같은 경우는 열린 자세예요. 최근에 토론회에서도 지금 이상 없다라고 하면은 이거 원전 이미 지은 거다 보니까 이거 연장하는 게 좋을 거다 발언을 하기도 했었고, 근데도 왜 이거를 굳이 원안위 쪽에서 이렇게 결정을 안 내려가지고 좀 뭐 악재를 만들어내는지는 좀 모르겠는데, 최근에 이 원전 관련주들 국내 정치권 악재에 대해 가지고 좀 내성은 생겼죠. 이런 악재가 나와도 막 주가가 급락하거나, 당장 뭐 한두 달 전에도 뭐 대통령 뭐 정부 이쪽에서 이제 체코 원전 그 뭐 불공정 계약이다 이렇게 되면서 계약서 다 뒤집을 거고 체코 원전도 재검토할 거다 이런 내용 나오면서 급락이 한번 나왔는데 다 회복을 했죠. 그래서 이런 정치권 악재의 내성이 생겼어요. 이미 지금 원전 관련된 지금 종목들 같은 경우는 글로벌 주도주에 진입을 한 상황이다. 정치권 악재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다. 어차피 지금 이 원전 관련주가 최근에 좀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이유가 내수 때문이 아니라 이제 수출 시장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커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기대감 때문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원전 정비 아니면은 AI 모니터링, 그러니까 원전 정비를 하고 재가동을 하는 과정에서 안전성 강화들을 위해서 이런 AI 모니터링, 제어 시스템 이런 것들이 같이 탑재가 되어 가지고 판매가 진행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 글로벌 시장 신규 원전 확대가 필연적입니다. 정치적 디스카운트, 원전 관련주들의 지금 나오고 있는 이런 정치적 디스카운트는 중장기 관점에서 오히려 빠질 때 기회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셔야 된다. 그래서 최근에 원전 관련된 종목 잠시 주춤할 수가 있겠지만 이미 글로벌 주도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한전 KPS입니다. 전력설비 전문 기업입니다. 최근 미국에서 열린 세계적인 원자력 학회 초대를 받아서 여기서 발전 정비 기술 공유를 했고요. 미국 대표적인 SMR 기업들과 함께 글로벌 사업 협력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정비 기업들 중에서도 SMR 쪽 레코드 확보를 하려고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프리미엄 붙을 수밖에 없다. 원전 정비 사업으로 한수원이 아니라 독자 해외 진출 모색하고 있습니다. SMR 핵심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KNR 시스템입니다. 유압 로봇 전문 기업이고요. 최근 원전 해체 로봇 개발 완료 발표가 나타나게 됐습니다. 한수원과 함께 미국 원전 해체 사업에 진출을 추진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이 해체뿐만이 아니라 노후 원전을 정비하는 과정 같은 경우도 노후 원전 같은 경우는 아무리 안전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더라도 방사능의 그런 유출 가능성이 신규 뭐 한 30년 된 것보다는 많이 높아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노후 원전을 재가동한다라고 하던가 아니면은 계속 운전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원전 해체 로봇이 역할이 기대가 될 겁니다. 원전 계속 운전 수혜주 부각될 수가 있겠고요. 최근 이제 낮은 지점에서 연고점 돌파가 나타나게 되면서 바닥에서 지금 중장기 추세 전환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까지 체크를 해봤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다양한 투자 관점 제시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기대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 통해 가지고 제시를 해드릴 수가 좀 힘들죠. 그래서 이런 정보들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실시간 단타방 오픈해 가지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당장 이번 주에 찍어드린 한국 PIM 로봇 관련된 재료 노출되게 되면서 상한가 급등 알려드리고 한 이틀 3일 만에 나타나게 됐죠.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 상한가 기대되는 종목들 올려드리면은 단타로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돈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한 100만원, 200만원만 찍어서 5만원에서 10만원 벌어가 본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매일매일 재밌게 단타 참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해당 단타방, 단타 정보들 뿐만이 아니라 실시간 주식 정보들 같은 경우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이 실시간 무료 단타방 어떻게 입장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 설명칸에 실시간 무료 텔레그램 입장이라고 링크 올려놨습니다. 이거 이제 해외 메신저 텔레그램 통해 가지고 오픈을 해 놓은 거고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은 무료 설치부터 입장까지 전부 가능해요. 이렇게 이제 설치하셔가지고 도움 꼭 받아 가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하단에 좋아요 버튼과 댓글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댓글 하나하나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됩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